와, 땀 오늘 너무 덥다. 아, 오늘 너무 덥다 진짜. 그지 호야. <laughs> 오늘, 오늘 너무 덥다. 아, 호야도 엄청 덥지? 아휴, 진짜 오늘 너무 덥다 호야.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오늘 진짜 덥다. 아우. 안녕하세요, 호함께 hosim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인휴 캠핑장이란 곳에 한번 와봤는데요. 오랜만에 날씨가 비가 오지 않는 날씨기는 한데 조금 이따 또 비 소식이 예보가 되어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도 우중 캠핑을 하게 될지 아니면 오랜만에 맑은 날씨에 캠핑을 마무리하고 끝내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그래도 오늘 하루도 좋은 캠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행히도 그래도 구름이 좀 껴 있어 가지고 좀 선선한 날씨여 가지고 덥지는 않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뭐 오늘도 너무나도 선선하게 잘 보냈으면 좋겠다는 마음 담아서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그리고 호와 함께 캠핑 즐기러 가보시죠. 호이호이호. 으이차. 와, 땀 오늘 너무 덥다. 아, 오늘 너무 덥다 진짜. 그지 호야. <laughs> 오늘, 오늘 너무 덥다. 아, 이렇게 더워도 되나? 어, 몇 도지 지금? 아, 삼십일 도네. 어, 덥다 더워. 아, 더워도 움직여야지.
와, 오늘 진짜 덥다. 진짜 덥다. 진짜 더워. 아이고. 와, 오늘 너무 덥다 진짜. 아, 아 더워. 와, 더워. 와, 덥다. 아, 오늘 덥단 말밖에 못하겠어. 더워. 아, 어. 호야도 엄청 덥지? 아휴, 진짜 오늘 너무 덥다, 호야. <laughs> 왜? 일로 와? 안 올 거야? 덥지? <laughs> 아이고 더워라. 이거 더워라. 오늘 진짜 덥다. 아우, 왜? 더운데. <laughs> 야, 야, 더운데 왜 이러는 거야? 더울 땐 떨어져 있는 게 좋아, 호야. 아이고 진짜. 야, 여기 수영장도 되게 잘 돼 있네. 와, 와우, 수영장 진짜 잘 돼 있다. 오, 물 온도도 딱 좋다. 오, 오, 여기 와서 놀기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야, 옆에 저기 트램펄린도 있던데. 방방이. 야, 방방이도 있고, 예, 가족들하고 오기 되게 좋아 보이네요. 뭐, 음, 좋다 좋다. 깔끔하게 잘 관리되고 있고. 음. <laughs> 이거 이거 왜? 왜? 이거. <laughs> <laughs> 일라. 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 영영영영영. 이 쫄보야. <laughs> 쫄보야, 가까이 가지도 못할 거면서. <laughs> 에이, 가만히 있어 주는구만. <laughs> 아이고, 팔자 좋다 너도잉. 어? 일라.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왜 맞을 뻔했다. <laughs> 왜 맞을 뻔했어. <laughs> 놀랐지? <laughs> 호는 친해지고 싶은데 에이기. <laughs> 아이고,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소고기에서 먹자. 음, 맛있네. 음. 그래도 해가 지니까 좀 시원하네. 짠! <laughs> 아유. <laughs> 에이, 좋다. 호연 여전히 더워? 해지니까 좀 그래도 덜 덥다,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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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 호야! 호야! <laughs> 호야! 왜 이렇게 구석에 있어? <laughs> 덥지? 더워. 야, 그래도 해지니까 좀 괜찮다. 응? 해지니까 좀 괜찮아. <laughs> 아이고, 오, 저기 달 떴다. 아, 날 좋다. 좋은 날이야. <laughs> 아이고, 우리 호. <laughs> 지쳤어, 지쳤어, 우리 호. 호야, 왜 거기 그렇게 있어? <laughs> 이거 인스커트가 좋긴 하네. 호야가 저렇게 <laughs> 그나마 좀 편하게 있을 수 있는 게. 여기, 여기 밑에 있으면 좀 아프긴 하지. <laughs> 그래, 그래, 그렇게 있어. 그나마 거기가 좀 시원하지?
아이고, 더워가지고 어떡하냐.
음. 음. 에휴, 맛있다. 어우. 와, 오늘도 이제 열 시밖에 안 됐는데 너무 덥습니다. 호, 호 어디가? <laughs> 어디가 호? <laughs> 거기, 거기 뒤로 갈 거야? <laughs> 어, 호, 호 보이나? 우리 호? <laughs> 호야 좀 더 잘 보이게 할까? 우리 호. <laughs> 사실 오늘 온 캠핑장이 이제 좀 개장한 지 한 이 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 보니까 이제 그 캠핑장 내 나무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심어 놓긴 했는데 다 자라려면 아직 좀 한참 시간이 좀 걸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사실 이곳을 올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요즘 또 비도 좀 오고 구름도 좀 끼는 날씨니까 좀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왔는데, 아, 뭐 구름 꼈어도 중간중간 나오는 햇빛이 진짜 너무나도 뜨겁고 따갑고 아주 그냥 힘듭니다. <laughs> 이제 정리하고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조금씩 조금씩 더우니까 조금씩 조금씩 정리해 나가면서 선풍기 <laughs> 어, 그래도 선풍기 좀 선풍기 바람 좀 쐬면서 이렇게 정리를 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집에 가면 진짜 시원하게 한번 씻고 싶습니다. 진짜 날이 계속 막 비가 한참 쏟아지면서 그나마 좀 선선한 날씨를 보였지만 그때는 이제 비 때문에 좀 이런저런 피해가 있더니만 이제는 아무래도 더위 때문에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이 더위 잘 이겨내시고 물 잘 드시고 아, 아프지 않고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호는 또 어디가? <laughs> 시원한 데 찾아다녀? 아유, 뭐 호 없이 오늘은 <laughs> 어, 맞춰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어쨌든 간에 오늘도 좀 덥기는 했지만 그래도 밤에 또 떨어졌던 빗소리도 너무나도 좋았던 것 같고 지금 들리고 있는 이 새소리, 벌레 소리들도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더운 여름철 캠핑 다들 부디 시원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저는 조금은 더 시원해졌으면 좋겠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호와 함께 호심이었습니다. 호이! 호야, 이제 텐트 접어야 되는데 나와야 되는데 어 이제 나가야 돼. <laughs> 밖이 덥긴 해도 일단 나가자. 어? 아이고 더워라 씨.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어휴 더워. 어휴 더워라. 여기 그늘에 있어.